어, 깔치 전부 다 왜. 자, 반갑습니다. 손선장입니다. 자, 오늘 예, 열심히 하셨습니다. 열심히 아홉 분의 조사님들이 열심히 하셨고요. 여기 오늘 저기 깔치입니다. 깔치. 자, 일단은 앞에 계시는 분들, 예, 앞에 계시는 조사님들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과 차이가 납니다. 날 수밖에 없지 뭐. 아, 그 와중에 또 한 마리 낚으시네. 자, 이거는 루어로 잡으셨어요. 아유, 깜짝이야. 루어로 잡았는데 평균 씨알이 이십 반 정도 돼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자, 이까지, 예, 이까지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음, 생미끼로 잡으셨고요. 자, 한 번, 두 번 들면은 빠질 뿐이야. 자, 여기도 생미끼로 잡으셨고, 씨알 좋은 게 맨발이 보이네. 여기도 생미끼로. 예, 아, 여기 놀래라. 예. 씨알 좋은 게 좀 보이는데 너무 깊이 넣고 낚시하신 게 아닌가, 예, 그런 걱정이 되네요. <laughs> 자, 손선장은 네이버 밴드가 있습니다. 밴드. 자, 진영호 손선장 검색하시면 되고요. 네, 네이버 밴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아, 요즘 어, 다른 지역 뭐 그러니까 외국에서 가입하는 걸 네이버에서 지금 제한하고 있으니까, 예, 그게 어 그렇게 가입 신청 오시는 분들은 해킹 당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. 예, 그러니까 다들 비밀번호 한 번씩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뒤에 가서 또 모아서 사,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로 왔습니다. 예, 뒤에는 쿨러를 안 모았어요. 예, 빠른 빠른 촬영을 하기 위해서. 자, 여기 부부조사님들. 자, 왜 이래 된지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이유를. 자, 뭐 먹을 만큼 잡으시다고 하셨다니까 그 하신데. 그 다음에 여기 사장님, 음, 조과 차이가 많이 나지야. 어. 조과 차이가 오늘 엄청 많이 납니다. 아, 한 마리 낚으셨다. 그 다음에 여기 사장님, 으쌰. 어휴, 씨알 좋다 이거. 어, 씨알 좋은 게 몇 마리 보이네요. 어. 오늘 오늘 루어 했으면 한 쿨러 채웠을 낀데.
아, 지금 이거 엄청 잘
응.
자, 우리 사장님. 자, 방금 낚은 거, 바로 앞전에 낚은 거. 아, 제가 더 봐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손선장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마무리를 하고 내일 정상 출항 하고요. 정상 출항하고 어, 자리 여유 몇 자리 있습니다. 예. 내일도 근데 비가 이렇게 온다니까 크게 사람이 많을 것 같진 않네요. 자, 이제 마무리하고 어, 저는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